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국토부 실거래가 방송 2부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엘스에 관해서 언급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제가 보는 기술적 지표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썸네일은 지우고요. 네, 제목은 엘스도 기준선 돌파 실패, 서울아파트 반등이 끝나가는 증거. 네, 기준선이란 말을 잘 모르시는 분 많을 텐데 주식하시는 분들은 일목균형표에 기준선이라고 있어요. 제가 아주 중요시하는 건데 그것에 대해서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선이란 건 뭐냐면 우리가 이동평균선은 알죠. 뭐 예를 들어서 12개월, 뭐 20개월 이동평균선이다 그러면 20일 동안에 주가를 다 더한 다음에 20으로 나누면은 20일 동안에 평균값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매일매일 그 다음날 그 다음날 하면서 이동을 하면서 그 평균값을 구한다 그래갖고 moving average, 그래서 이동평균선 그러는데, 비슷하게 기준선이라는 거는 26개월, 뭐 주봉이면은 26주, 일봉이면 뭐 26일, 월봉이면 26개월이 되겠죠. 이제 우리 부동산에서는 이제 월봉으로 따지니까, 그러면 그 26일 동안에 고가와 저가 두 개만 가지고 나머지 24개는 버리고 고가와 저가를 2로 나눠요. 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계속 연결해 가면은 어떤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이동평균선은 이렇게 완만하게 곡선으로 움직이겠지만 요거는 직선으로 이렇게 계단처럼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자, 그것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일단 오늘 아까 제가 일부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17억짜리가 하나 찍혔잖아요. 보통 22, 23억 왔다 갔다 하다가 17억짜리, 이거 직거래인지 다 알죠. 증여성 거래 이런 거. 근데 이것도 데이터에 영향을 미친다니까요. 이거 보시면 얘가 그게 17억이 없었으면 얘가 엄청나게 치솟았거든요. 근데 평균을 구하니까 여기에 5건의 평균을 구할 거 아니에요. 17억짜리가 없었으면 뭐 한 23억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17억짜리가 있으니까 뭐 한 21억 이렇게 떨어졌을 거라고. 지금 여기 가격이 한 21억 정도, 22억이나 21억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도 요 고점에 대해서 반도 못 왔죠. 잘 보시면 이 고점과 저점의 중간값이면 대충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좀 확대해 볼까? 확대해 보면 잠깐만요. 이게 썸네일이 안 되나? 잠깐만요.
아, PC를 껐다 켰구나 내가. 그러니까 여기 잠깐만요. 네, 키우는데 모니터가 많아갖고 이쪽 모니터 되려나 모르겠네. 안 되네요. 어쨌든 이 고점과 저점의 중간값은 대충 요 정도 될 거 아니에요. 요 정도. 지금 절반도 회복 못한 거예요. 하락의 절반도 회복 못한 거예요. 34평 기준으로. 근데 여기 그 17억이 없었으면 요 정도 와서 장중에 다 딴 말이에요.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최고가는 그 전에 21년도 10월 달에 27억 찍었어요. 26억, 27억, 26억 4천 많았잖아요. 근데 17억이 됐으니까 정확히 10억 떨어졌죠. 10억. 10억이 떨어졌습니다. 자, 이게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건데, 자, 그래프를 보시면 뭘 보여드릴 거냐면, 일단 제가 송파구 그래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송파구 제가 34개 단지를 가지고 지수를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1980년대부터 그래프를 만들었어요. 1등부터 시가총액 순으로 10등까지, 20등까지, 30등까지, 30등 바깥에 이렇게 몇 개 남는 거, 요런 차트를 그리고 하고 있는데, 일단 잠실 엘스 그래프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아사모 방송에서 하는 그래프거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요 고점이 있죠. 그 다음에 저점이 여기 있잖아요. 그거의 중간값이 요거예요. 하늘색 선 있죠. 하늘색 선. 하늘색 선. 계단식으로 움직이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초록색 선은 12개월 이동평균선이에요. Moving average. 이거는 곡선처럼 움직이는 거고 요거는 계단처럼 움직여요. 근데 보시면 요 파란색 선을 계속 못 넘었죠. 물론 이번 달에 넘었다가 이게 저점을 찍은 것 때문에 평균값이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못 넘은 거예요, 평균값으로는. 그러니까 우리 그 부동산에서는요, 월 평균값으로 따지지 월 중에 어떤 한두 건이 뭐 폭락해서 직거래된 거 또는 폭등해서 뭐 이상한 고가 찍은 거 이런 거는 제외를 하고 어쨌든 그 달에 이루어진 평균값, 그러니까 아실도 다 평균값을 나타내는 거라고요. 못 넘은 거 보이시죠? 요거 못 넘은 거. 자, 이거는 잠실 엘스의 전체 아파트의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한 거고요. 여기 보시면 평형이 20평대, 33평대, 40평대가 있는데 1100, 그러니까 총 얘가 아마 5000세대, 4999세대, <coughs> 여기는 5678세대네요. 5678이네, 5678. <coughs> 일부러 이렇게 한 것 같아. 근데 33평이 4042세대잖아요. 그러니까 33평이 <coughs> 시세의 거의 좌지우지하는 평형이에요. 제일 많으니까 당연히. 자, 그래서 제가 30평대만 다시 갖고 왔습니다. 요건 33평대만 갖고 나온 거예요. 이렇게 일목균형표를 만든 거거든요. 자, 여기에 제가 진하게 요 구름대 여기 하늘색 선이 있죠. 요게 기준선이라는 거예요. 여기 영어로 아니 한문으로 일목균형표, 전환선, 기준선, 선행 span 1, 선행 span 2, 후행 span 이렇게 있죠. 볼린저 밴드는 초록색 선이고요. 전체 시가총액 말고 33평만 따로 떼어놔도 요 고점을 못 넘잖아요. 지난달에도 못 넘었죠. 이번 달에도 넘었다가 말았죠. 평균값을. 왜 오늘 이게 17억짜리가 하나 이상한 거래가 찍혔거든. 이거는 이제 증여성 거래가 되겠죠. 어쨌든 최고가가 몇이었어요? 27억이었죠. 27억에서 정확히 10억이 떨어졌어요. 이건 내가 볼 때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사람의 심리에 영향을 미쳐요. 매수 대기자들도 막 쫓아가면서 사다가 움칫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자, 요거는 33평까지 본 거고요. 자, 요거는 동남권입니다. 동남권. 동남권의 일봉을 보면 요게 보라색 선 있죠. 요게 중간선이에요. 기준선이에요. 중간선 정리라고 하거든요. 한참 모자르죠. 동남권 반등하긴 반등했는데 강남이랑 서초가 반등을 못해요. 송파구가 반등을 좀 꽤 했고 강동구는 반등을 조금밖에 못했고요. 자, 요거는 동남권 월봉이고요. 그다음에 요건 송파구입니다. 송파구만 다른 거예요. 송파구만 그래도 3월부터 반등을 꽤 했잖아요. 그런데 구름대 못 닿, 아니 저기 기준선에 못 닿죠. 그러니까 이 하락에 절반도 회복을 못하는 거예요. 물론 엘리트레파 정도는 세게 반등을 했지만 나머지 아파트들 좀 이따 제가 한번 30 몇 개를 보여드리겠지만 반등 못한 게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이거 동남권, 이건 물가까지 반영한 걸 보면은 더 못 오르죠. 동남권. 그죠? 두 달밖에 반등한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송파구 실거래가, 실질지수 물가를 감안한 거예요. 그래도 꽤 많이 올랐네. 근데 1년 이동평균선을 못 넘죠. 요거요. 주황색 선이죠. 여기 1년 이동평균선이거든요. 그 다음에 보라색 선이 기준선은 근처도 못 갔잖아요. 물론 연봉, 분기봉, 이렇게 반년봉도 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분기봉 요거 넘어갈게요. 장기적인 분기봉입니다. 동남권 송파구입니다. 송파구. 송파구가 많이 빠진 것처럼 보이지만 과거에도 이렇게 빠졌었어요. 이렇게 과거에 분기봉이에요. 이거는 물가 반영 안 한 명목지수고요. 요거는 물가를 반영한 거예요. 이거 동남권이에요. 동남권. 많이 빠졌죠. 동남권 여기. 근데 이제 이 정도 빠진 거는요. 과거에서 이거에 비하면은 과거에는 보통 2년에서 3년 빠졌거든요. 근데 얘는 1년 2개월밖에 안 빠졌어. 분기봉이 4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반등했다가 또 빠질 가능성이 높다니까. 그 다음에 이건 실질지수 물가를 감안한 건데 요 기울기가 급하다고 하지만 닷컴 버블 세븐 무너질 때 있죠. 이때요. 이때 분기봉이 8개라고 8개. 그 다음에 여기는요. 서너 개가 돼요. 근데 이번에는 몇 개예요? 6개밖에 안 돼. 그러니까 반등했다가 또 빠지는 모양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지금 쫓아가는 사람들 나중에 꼭 후회할 거예요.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제가 계속 그 말씀 드렸죠. 자, 지금부터 잠실 아파트 몇 개였지? 30 몇 개인가? 송파구 34개 단지네. 34개 단지 77,534세대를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이거는 아파트 단지 전체의 시가총액 그래프예요. 뭐 여러분들 중요시하게 볼 거는 요 파란색 선 있죠. 요게 중간선이거든요. 자, 헬리오시티입니다. 헬리오시티 고점과 저점의 중간선까지밖에 못 갔죠? 계속 못 넘죠? 네, 파크리오 넘었다가 두 달 연속 꼬리 달고 내려왔죠. 보세요. 헬리오도 넘었다가 말았어요. 파크리오도 넘었다가 말았어요. 이건 시가총액 순위거든요. 올림픽 선수촌 얘는 근처도 못 갔어요. 얘는 별로 빠진 것도 없어. 그 다음에 엘스 보세요. 넘었다가 말았잖아요.
그 다음에 리센츠 근처 거의 갔네. 그 다음에 올림픽 해밀이 못 갔어요. 트리지움 살짝 얘는 좀 세네. 그래도 좀 넘었어요. 얘는 조금 넘었어요. 그 다음에 잠실 주공 5단지 나홀로 세죠. 그 다음에 보면은요, 레이크 팰리스 엘리트레파의 그 중에 하나 못 갔죠. 그 다음에 신전 장미 1단지 못 갔어요. 택도 없어요. 반등도 없어. 그 다음에 잠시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못 갔죠. 그 다음에 진주는 멸실됐으니까. 그 다음에 우성 아파트 이거는 뭐 계단식으로 한두 건밖에 거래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문정 래미안 아파트는 반등이라고는 없어. 계속 흐르죠. 그 다음에 장미 2차 이것도 폭락한 다음에 제자리 걸음하고 있죠. 반은 뭐야? 반등 못했어. 가락쌍용 엄청나게 폭락한 다음에 지금 최근에 반등을 하는데 이 하락한 거에 반의 반밖에 못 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신천 미성 아파트 멸실, 오금 현대 24 딱 반까지 왔네. 그 다음에 장지 위례 24단지 반도 못 갔어요. 잠실 갤러리 이건 안 빠졌어. 계단식으로. 이건 거래가 안 돼요. 거래가 안 돼. 그 다음에 가락 3위 아파트 반등 폭락한 다음에 반에 반밖에 못 왔어요. 가락 래미안 아파트 아예 반등을 아예 못했어요. 거여 이편한 이거는 아예 반등을 못해요. 송파 파인탑 반등 찔끔 택도 없죠. 이런 아파트가 얼마나 많은데. 그 다음에 송파 삼성 아파트 반등이라고 했지만 하락한 거에 여기까지 오면은 반인데 여기까지 온 거니까 반에 반밖에 반등을 못했어요. 그 다음에 가락 프라자는 반등을 아예 거래가 없어. 안 돼. 풍락 극동 아파트도 계속 땅굴 파고 있죠. 오금 대리 반등을 했는데 딱 절반까지 왔네. 송파 센트레 반에 반밖에 반등 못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 이거는 가락 금호 아파트는 반등했다가 정확히 절반에까지 반등했다가 다시 폭락하죠. 지금 이런 운명이라니까 대부분의 아파트가. 풍락 잠실 아파트는 반등을 아예 못했어요. 거래가 안 돼요. 신천 롯데 골드 아예 반등을 못해요. 그 다음에 33등부터 문정 시영 아파트 아예 반등 없이 계속 빠지죠. 그 다음에 방이 코오롱 아파트 이거는 뭐 완전 대폭락 수준이네요. 자, 지금까지 본 것 중에 34개 중에 중간선을 넘는 거는 2개밖에 없어요. 그것도 조금 넘었어요. 자, 이런 상태에서 다시 잠실 엘스의 시가총액 차트를 보면 이건 아파트 전체 단지예요. 자, 보셨듯이 요 파란색 선을 계속 못 넘고 있잖아요. 자, 대부분 그래도 잠실은 반등을 꽤 했어요. 근데 서초나 강남은 택도 없어. 반등을 못해요. 서초구는 최저치 깨고 있어. 강동구도 반등 못 갔어요. 저기 그라시움이나 고래일이나 아르테온 같은 경우도요, 전부 절반 가격 갔다가 다 물려요.
그러니까 이번에 반등이 거의 다 끝나간다는 거를 증명을 해드린 거니까 너무 조바심 가지고 그 막 추격 매수하려고 하지 마시고 한 5개월, 6개월만 기다리고 연말 전후로만 하면 여러분들 몇 억은 벌 수가 있어요. 훨씬 더 떨어진 가격에 살 수 있어요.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집을 팔고 안 사고 있어요, 지금도. 그래서 지금 살려고 얼마든지 만반에 준비하면서 그걸로 뭐 달러로도 좀 사고 주식도 뭐 고퍼스도 뭐 파생도 좀 했다가 말고 해외도 했다 말고 그러는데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돈을 다시 은행 통장에 이제 모으고 있어요. 언제든지 집 살 수 있게 미리미리 좀 정리 좀 하고 있습니다. 2년 동안 외도를 했던 돈들 다시 다 끄집어 모으고 있습니다. 자, 엘스도 기준선 돌파를 실패했습니다. 이것은 서울 아파트의 반등이 끝나가는 확실한 증거. 우리 어머니가 확실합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내일 실거래가 일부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토, 일, 월 3일치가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신규 신개념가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기대해 주시고요. 항상 엘리엇 좋아요, 부동산 방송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추천도 많이 해주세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4년 동안의 상승장이 마감하고 앞으로 8년 정도 깊은 조정이 있겠다. 납량 특집의 그 부동산 시장이 오지 않을까.
가장 처음으로 가장 먼저 선제적으로 하락 위협을 경고해 주셨기 때문에 엘리엇님께 타임팀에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